칼라만시, 당신의 삶에 찾아온 작은 기적. 혹시 칼라만시라는 이름을 들어보셨나요? 어떤 분들은 이미 다이어트 음료로 접해보셨을 수도 있고 또 어떤 분들은 아직 생소할 수도 있을 거예요. 하지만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칼라만시가 단순한 과일이 아니라 우리의 건강과 활기찬 삶을 위한 작은 기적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실 겁니다. 칼라만시는 동남아시아, 특히 필리핀과 베트남 같은 열대 지방에서 자라는 작고 동그란 감귤류 과일이에요. 겉모습만 보면 라임이나 작은 오렌지 같죠? 하지만 그 안에 담긴 효능은 정말 놀라워서 예로부터 현지인들에게는 신이 내린 선물이라고 불릴 정도였답니다. 제가 칼라만시에 처음 관심을 갖게 된 건 주변에서 다이어트에 성공했다는 분들이 하나같이 칼라만시를 이야기하는 걸 들었을 때였어요. 도대체 저 작은 열매가 얼마나 대단하길래 하는 호기심이 생겼죠. 그런데 파고들수록 칼라만시의 매력에 푹 빠져버렸답니다. 단순히 체중 감량에만 좋은 게 아니더라고요. 피부 미용부터 면역력 강화, 심지어는 피로 회복까지 정말 팔방미인 같은 존재였어요. 혹시 지금 다이어트 때문에 고민하고 계신가요? 늘 피곤하고 기운이 없으신가요? 아니면 피부 트러블 때문에 스트레스 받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의 고민을 해결해줄 결정적인 열쇠가 될 수도 있습니다. 칼라만시가 어떻게 우리의 몸을 변화시키고 일상의 활력을 불어넣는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떠나볼까요? 칼라만시의 심장, 풍부한 비타민씨 이야기. 칼라만시를 이야기할 때 가장 먼저 언급해야 할 성분은 바로 비타민씨예요. 단순히 많다는 표현으로는 부족해요. 칼라만시에는 레몬의 무려 삼십 배에 달하는 비타민씨가 함유되어 있답니다. 상상이나 되시나요? 이쯤 되면 도대체 저 작은 열매에 어떻게 저렇게 많은 비타민씨가 들어있지? 하고 궁금해지실 거예요. 비타민씨는 우리 몸에 정말 중요한 역할을 하는 필수 영양소예요. 강력한 항산화 작용으로 활성산소를 제거해서 세포 손상을 막아주고 덕분에 노화를 늦춰주는 역할을 하죠. 또한 피부 속 콜라겐 생성을 촉진해서 탱탱하고 환한 피부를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왜 미백 화장품에 비타민씨가 그렇게 많이 들어가는지 아시겠죠? 그런데 단순히 피부 미용에만 좋은 게 아니에요. 비타민씨는 우리 몸의 면역력을 높이는 데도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감기와 같은 잔병치레를 예방해주고 염증 반응을 줄여주죠. 잦은 야근과 스트레스에 시달리는 현대인들에게는 정말 없어서는 안 될 영양소예요. 칼라만시 한 잔이면 하루에 필요한 비타민씨를 충분히 섭취할 수 있으니 이보다 더 간편하고 효과적인 방법이 있을까요? 혹시 지금 피부가 푸석하고 윤기가 없다고 느끼시나요? 아니면 요즘 들어 부쩍 피곤하고 쉽게 지친다고 생각하시나요? 그렇다면 칼라만시를 꾸준히 섭취해보세요. 거울 속 달라진 피부와 한결 가벼워진 몸을 발견하고는 깜짝 놀라실 겁니다. 마치 시간을 되돌린 듯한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게 되실 거예요.
체지방 태우는 마법, 신진대사의 비밀. 많은 분들이 칼라만시에 관심을 갖는 가장 큰 이유 중 하나는 바로 다이어트 효능 때문일 거예요. 칼라만시가 어떻게 체중 감량에 도움을 주는지 궁금하시죠? 그 비밀은 바로 칼라만시에 풍부하게 들어있는 시네프린이라는 성분과 뛰어난 신진대사 촉진 효과에 있습니다. 시네프린은 지방 연소를 돕고 신진대사를 활발하게 하는데 기여하는 성분으로 알려져 있어요. 우리 몸의 에너지 소비량을 늘려서 가만히 있어도 칼로리가 더 많이 소모되도록 돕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게다가 칼라만시는 지방을 분해하고 체외로 배출하는 데 도움을 줘서 체지방이 쌓이는 것을 억제해줍니다. 특히 내장지방 감소에 효과적이라는 연구 결과도 있죠. 하지만 단순히 지방만 태우는 게 아니에요. 칼라만시의 신맛을 내는 구연산은 우리 몸의 피로 물질인 젖산을 분해하고 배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운동 후에 칼라만시를 마시면 피로 회복이 빨라지고 다음날 근육통도 덜하다는 분들이 많아요. 운동 효율을 높이고 싶다면 칼라만시는 선택이 아닌 필수인 셈이죠. 그리고 칼라만시의 뛰어난 디톡스 효능도 빼놓을 수 없어요. 불필요한 노폐물과 독소를 몸 밖으로 배출시켜 몸속을 깨끗하게 비워주니 자연스럽게 체중 감량에도 시너지 효과를 내는 거죠. 실제로 칼라만시를 꾸준히 섭취하면서 만성 변비가 해결되고 몸이 훨씬 가벼워졌다는 분들도 많답니다. 여러분, 혹시 힘든 다이어트에 지쳐있지는 않으신가요? 굶는 다이어트, 무리한 운동으로 좌절만 반복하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칼라만시를 한번 만나보세요. 칼라만시가 여러분의 다이어트 여정을 더욱 쉽고 즐겁게 만들어줄 거예요. 이젠 다이어트가 더 이상 고통이 아니야 라고 외치게 되실 겁니다. 칼라만시, 일상 속 작은 행복을 찾아서. 칼라만시는 그 자체로도 훌륭하지만 다양한 방법으로 우리 일상에 스며들어 작은 행복을 선사할 수 있어요. 단순히 물에 희석해서 마시는 것 외에도 활용법이 정말 무궁무진하답니다. 가장 흔한 방법은 역시 칼라만시 원액을 물에 희석해서 마시는 것이죠. 새콤하면서도 상큼한 맛이 일품이라 그냥 물 마시기가 힘든 분들도 맛있게 드실 수 있을 거예요. 탄산수와 섞으면 시원한 에이드가 되고 따뜻하게 마시면 감기 예방에도 도움이 된답니다. 개인적으로는 운동 후에 시원한 칼라만시 에이드 한 잔을 마시면 갈증도 해소되고 피로도 싹 풀리는 느낌이 들어요. 요리에도 활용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칼라만시는 생선이나 고기의 잡내를 잡는데 아주 탁월해요. 레몬 대신 칼라만시즙을 살짝 뿌려주면 훨씬 더 향긋하고 풍미 가득한 요리를 만들 수 있답니다. 샐러드 드레싱으로 활용해도 좋고 새콤달콤한 소스를 만들 때도 활용도가 높죠. 마치 요리의 맛을 한층 업그레이드 시켜주는 마법의 재료 같아요. 피부 미용에 관심 있는 분들이라면 칼라만시 팩을 만들어 보세요. 칼라만시즙과 꿀을 섞어 얼굴에 바르고 십 분 정도 후에 씻어내면 피부가 한결 맑고 촉촉해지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
하지만 민감성 피부라면 반드시 테스트 후에 사용해야겠죠. 이처럼 칼라만시는 우리의 식탁과 생활 곳곳에서 건강과 활력을 더해주는 다재다능한 과일입니다. 칼라만시를 통해 여러분의 일상에 작지만 확실한 행복을 더해보는 건 어떨까요? 매일매일 칼라만시와 함께 건강하고 활기찬 삶을 즐겨보세요. 칼라만시, 이것만은 꼭 기억하세요. 칼라만시가 아무리 좋은 효능을 가지고 있다고 해도 올바르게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몇 가지 주의사항과 팁을 알려드릴게요. 첫째, 과유불급이라는 말이 있죠. 아무리 좋은 것도 지나치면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칼라만시는 산성이 강하기 때문에 너무 많이 마시면 속이 쓰릴 수 있어요. 특히 위가 약하거나 위산 역류 증상이 있는 분들은 더욱 주의해야 합니다. 하루 권장량을 지키고 물에 충분히 희석해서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일반적으로 원액 기준으로 하루 삼십에서 오십 밀리리터 정도가 적당하다고 알려져 있어요. 둘째, 공복보다는 식후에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공복에 마시면 위벽을 자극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식사 후에 마시면 소화에도 도움을 주고 영양분 흡수율도 높일 수 있습니다. 셋째, 치아 부식에 주의해야 합니다. 산성 성분은 치아의 에나멜을 손상시킬 수 있어요. 빨대를 이용해서 마시거나 마신 후에는 바로 물로 입을 헹궈주는 것이 좋습니다. 양치질은 삼십 분 정도 후에 하는 것이 좋고요. 넷째, 정품 확인은 필수입니다. 시중에 다양한 칼라만시 제품이 나와 있는데 원액 함량이나 첨가물을 꼼꼼히 확인하고 신뢰할 수 있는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해요. 마지막으로 칼라만시 섭취만으로 모든 것이 해결될 것이라는 맹신은 금물입니다. 칼라만시는 건강한 식단과 꾸준한 운동을 병행했을 때 시너지 효과를 내는 보조적인 역할을 하는 거예요. 마치 최고의 파트너처럼 여러분의 건강한 습관을 더욱 빛내줄 수 있는 거죠. 이런 점들만 잘 지키면 칼라만시의 놀라운 효능을 안전하고 효과적으로 누릴 수 있을 거예요. 칼라만시와 함께 여러분의 삶이 더욱 건강하고 활기차게 변화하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칼라만시, 이제 당신의 차례입니다. 오늘 우리는 칼라만시라는 작은 과일이 우리에게 가져다 줄 수 있는 무한한 가능성에 대해 이야기 나눠봤어요. 풍부한 비타민씨로 피부 미용과 면역력 강화에 도움을 주고 시네프린 성분으로 체지방 감소와 신진대사 촉진에 기여하며 디톡스 효과로 몸속을 깨끗하게 비워주는 칼라만시. 정말 매력적인 과일이죠? 어떠신가요? 칼라만시가 여러분의 삶에 작은 변화를 가져다 줄 수 있을 것 같다는 기대감이 생기지 않으신가요? 이제 더 이상 고민만 하지 마세요. 작은 시도 하나가 여러분의 건강과 행복을 위한 큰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바로 칼라만시를 여러분의 일상에 초대해 보세요. 새콤하고 상큼한 맛으로 입맛을 돋우고 몸속부터 차오르는 에너지를 직접 느껴보세요. 분명 여러분의 건강한 습관에 긍정적인 변화의 바람을 불어넣어 줄 겁니다.
칼라만시에 대한 궁금증이 해소되고 새로운 활력을 얻는 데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위한 여정에 칼라만시가 든든한 동반자가 되어줄 거예요.
All around the mulberry bush, the monkey chased the weasel.